안녕하세요. 말씀과 함께 기도. 오늘은 육십일 일차 갈라디아서 일 장부터 삼 장까지 우리 말씀 가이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부분을 보면 첫 번째로 인사말과 책망이라는 부분이 나옵니다. 아, 그러니까 편지인데 에, 특별히 일 장에는 저주를 받을지어다 라는 말이 두 번이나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사도 바울의 에, 갈라디아 교인들을 향한 마음이 에, 굉장히 안타깝고, 어, 근데 저는 이제 목회자로서 너무너무 이해됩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이 개척한 교회다 이렇게 봐도 무관하잖아요. 갈라디아 지역이 일 차 전도 여행 때 복음을 전한 곳인데. 근데 들려오는 소식이 여러분 그런 말씀 있잖아요. 적은 누룩이 온 덩이에 퍼진다고. 그러니까 가짜 복음, 다른 복음이 교회 안에 들어와 있다는 소식을 들은 것입니다. 거짓 교사들에 의해서. 그러니까 교회 지도자들은요, 사실은 그런 부분들을 굉장히 잘 봐야 됩니다. 아, 그러니까 그 다른 복음, 가짜 복음이 들어오게 되면, 어, 교회가 순식간에, 에, 휩싸이고 영적으로 문제가 많이 생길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일 장에 보면 사도 바울의 어조가 굉장히 단호하고 특별히 모든 편지에 있을 법한 감사 내용이 하나도 없습니다. 아, 그럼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짜 복음은 치명적이다. 제가 이렇게 써놨는데 이유가 뭐겠습니까? 아, 당연히 영원한 생명과 직결되기 때문입니다. 칠 절부터 팔 절에 보면 다른 복음은 없나니 만일 어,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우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예. 그러니까 다른 복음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복음이 뭐냐? 그 당시에 갈라디아 교인들, 거짓 교사들에 의해서 전해진 다른 복음은 뭐냐면 구원에 이르려면 할례와 온 율법에 대한 순종이 필요하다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 믿는 거 오케이. 근데 모세 때부터 이어져 내려온 율법도 지켜야 된다. 그래야 의롭다함을 얻는다. 그래야 구원받는다라는, 아, 그러한 거짓 교사들이 교회 안에 들어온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소식을 듣고 사도 바울이 굉장히 단호한 입장을 취합니다. 아, 그래서, 아, 그러니까 마귀의 역사다 이렇게 보는 거죠. 아, 마귀의 목적이 뭡니까? 아, 교란케 하는 것이다. 아, 그리고 여기 써있죠. 어, 너희를 교란하여. 교란의 뜻이 뭡니까? 그러니까 헷갈리게 한다는 것이죠. 아, 진리의 변질의 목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갈라디아서는 그러면 결국 뭐, 뭐겠습니까? 율법의 역할이 뭐였느냐? 아, 율법으로 왜 우리가 구원받을 수 없느냐? 이제 그 얘기가 진행이 되겠죠.
자, 두 번째 주제는 뭐냐면, 어, 그렇다면 바울에 의해서 복음이 증거됐으니까 바울 자신과 또 자신이 전한 복음에 대한 변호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첫 번째, 계시로 생긴 믿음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계시가 뭡니까? 예수님께서 직접 깨닫게 해주셨다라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에 보니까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전에는 박해자였는데 내가 그것을 뒤집어서 너희가 들은 복음을 내가 임의로 만들어냈겠느냐, 아, 그런 이야기를 십삼 절부터 십사 절에 하고 있습니다. 내용 보겠습니다. 내가 이전에 유대교에 있을 때 행한 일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하나님의 교회를 심히 박해하여 멸하고 내가 내 동족 중 여러 연갑자보다 유대교를 지나치게 믿어 내 조상의 전통에 대하여 더욱 열심히 있었으나, 어, 있었으나 뭐죠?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나를 붙잡아 주심을 말미암아 이제는 참된 복음을 너에게 증거했다. 음. 내가 그렇게 살아왔는데 그렇게 너에게 복음을 저-, 전했는데, 예, 그걸 내가 다시 뒤집어가지고 다른 복음을 너에게 전하겠느냐, 아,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은요, 계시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믿게 하시는 성령의 역사가 있어야 됩니다. 이제 이 부분은 우리 이 장 또 이어지는 삼 장에서 자세히, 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꼭 이건 좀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야, 믿음은요, 일단 말씀을 들어야 되죠. 말씀을 듣는다고만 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그, 그 말씀을 믿게 하시는 성령의 역사가 있어야 됩니다. 아, 그럴 때 믿음을 고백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우리 이 장 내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장에 가면 첫 번째, 아, 예루살렘 사도들이 인정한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아, 너희들이 처음에 받았던 그 복음은 팔 절부터 구 절에 보면 베드로에게 역사하사 그를 할례자의 사도로 삼으신 이가 또한 내게 역사하사 나를 이방인의 사도로 삼으셨느니라. 또 기둥같이 여기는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도 내게 주신 은혜를 알므로 나와 바나바에게 친교의 악수를 하였으니 우리는 이방인에게로 그들은 할례자에게로 가게 하려 함이라. 바울을 비롯해서 여기 나오는 게바, 게바가 베드로잖아요. 그 다음에 뭐 요한, 야고보 전부 다 유대인입니다. 그러니까 구원은 유대인에게서 나와요. 어, 예수님도 유대인이었고, 그러니까 유대인들의 구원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그 역할을 맡은 사람은, 어, 바로 베드로를 비롯한 야고보, 요한의 사역이고, 이방인, 그러니까 할례 받지 않은 헬라인들을 향한 이방인에 대한 복음 전하는 일은, 어, 바울 그룹이 맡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 써놨습니다. <clears throat> 같은 복음을 다른 대상에게 전한다. 한마디로 뭐예요? 복음의 일치가 일어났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전하는 복음은, 어, 예수님의 사도들도 다 인정한 복음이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거죠. 다만 대상이 다를 뿐이다. 우리는 이방인에게로, 그 다음에 베드로를 비롯한, 어, 그 그룹들은 유대인들에게로, 어, 대상이 다를 뿐이지 전하는 메시지는 똑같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삼 절에 그러나 나와 함께 있는 헬라인 디도까지도 억지로 할례를 받게 하지 아니하였으니. 여러분 그 고린도 전후서 할 때 디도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감당했죠. 근데 디도는 원래 헬라인입니다. 그러니까 이방인이에요. 근데 사도 바울과 동역하는 사람이잖아요. 근데 억지로 할례를 받게 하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게 뭐예요? 어, 복음의 진리에 대한 단호한 자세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행여라도 이런 주장을 할까봐, 음, 그러니까 아니 바울 당신도 당신의 동역자인 디도도 헬라밖, 에, 그 할례 받게 하지 않았느냐. 어, 뭐 이런 공격을 당할까봐 아예 처음부터 디도에게는, 어, 할례를 받게 하지 아니하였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친교의 악수라는 것은 만약 뭡니까? 그러니까 연합과 공적 확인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복음에 있어서 그러니까 바울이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전한 복음의 내용에 있어서 특별히 추가할 것이나, 어, 수정할 것이 없다. 아, 똑같은 복음이다. 아, 라는 그 이야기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서 이제 복음의 진리에 대한 설명, 그 복음이 바로 무엇이냐, 그 복음의 진리가 무엇이냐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부터 십이 절에 보면 게바가 안디옥에 이르렀을 때 책망받을 일이 있기로 내가 그를 대면하여 책망하였노라. 그러니까 바울이 게바, 게바가 베드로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아람식으로 부르면 게바, 게바 이렇게 부르는 것입니다. 야보, 야고보에게서 온 어떤 이들이 이르기 전에 게바가 이방인과 함께 먹다가 그들이 오매 그가 할례자들을 두려워하여 떠나 물러가매. 아, 그러니까 야고보에게서 야고, 야고보가 그 당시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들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이 사실은 어떻게 보면 본부 같잖아요. 거기에서 어떤 사람들이 왔는데 베드로가 복음 가운데 이방인과 교류, 교류하는 것 아무 문제가 안 되잖아요. 밥 먹고 있다가 그 사람들이 오니까 자리를 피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게바의 그런 행동이 상징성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도 거기에 미혹되어서 막 그런 모습을 보이더라. 그래서 내가 게바를 책망했다. 그 얘기입니다. 아, 그래서 하나됨이 중요하지만 복음 진리의 훼손을 감수하면서까지 하나됨을 목적으로 하는 것은 무의미하고 이것이 전체로 퍼질 분위기였기에 바울이 베드로를 책망했다. 그 사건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복음의 핵심 진리, 예, 제가 이제 암송 구절이라고 써놨는데 갈라디아서 이 장 십육 절, 이 장 이십 절. 이 장 이십 절은 제가 어제 갈라디아서 서론할 때 자세히 말씀드렸기 때문에 반복하지는 않겠습니다. 이 장 십육 절 말씀만 읽고 넘어가겠습니다. 십육 절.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그러니까 구원받는 믿음은 이 뜻입니다. 우리가 의롭다함을 얻어야 구원받잖아요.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라 어떻게 함으로써요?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아멘이시죠? 예. 그러니까 행위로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clears throat> 그럼 행위를 무시하는 거냐? 아, 아닙니다. 삼 장에 나옵니다. 이십일 절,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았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어. 그러니까 지금도 우리가 율법을 지켜야 될 그러한 의무가 우리 가운데 있다면 예수님의 십자가가 헛되다는 것입니다. 어. 정말 예수님의 십자가 헛되냐? 이런 강력한 도전적 메시지를 갈라디아 교인들한테 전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서 이제 삼 장에 이제 사도 바울이 이제 구원에 있어서, 그 다음에 율법의 역할에 대해서, 어, 그리고 마지막 정리하는 어, 그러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구원에 있어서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 뭐냐 그러면, 자, 두 가지를 하시는데요. 어, 제가 이제 일 장 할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성령께서 무슨 일을 하시냐면요, 믿게 하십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능력을 주십니다. 여기서 능력을 주신다는 것은 뭐냐? 성화의 가, 과정을 뜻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결국은 성령께서 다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으면 그걸로 끝이냐? 그게 아니죠. 어, 행위의 변화가 나타납니다. 음, 그러니까 사람이 달라져요. 어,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예수는 믿어도 사람 바뀌는 거 아니다. 여러분, 그런 얘기 하시면 안 됩니다. 어, 성령을 모독하는 일이에요. 어, 달라집니다. 어, 성화의 과정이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그 일도 성령께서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절에 보면 내가 너희에게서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그러니까 믿음은 들으면서 난다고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들어요. 들을 때 성령께서 그 들은 바 믿음을 믿게끔 만드시는 역할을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전도하는 겁니까? 인도하는 겁니까? 우리는 전도하는 거예요. 열심히 그 복음의 메시지를 전하는 것입니다. 전하고 그걸 믿게 하시는 분은 누구예요? 우리가 못합니다. 성령께서 하셔야 되는 거예요. 어, 성령께서. 두 번째, 능력을 주신다 그랬죠. 어, 오 절 말씀입니다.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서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이 율법의 행위에서냐 혹은 듣고 믿음에서냐. 자, 보십시오. 성령을 주시고요. 성령께서 너희 가운데서 뭐를 행하신다고요? 능력을 행하신다. 이 능력이라는 게 한마디로 얘기하면 우리를 변화시켜가는 과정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어, 깨닫게 하시고 또 회개하게 하시고 어, 또 성장하게 하시고 성숙하게 하시는 일들을 성령께서 하시잖아요. 어, 그래서 제 밑에 써놨습니다. 즉 구원도 성령에 의해서 성화도 성령에 의해서입니다. 그럼 우리는 뭐 하는 겁니까? 순종하겠다는 마음만 드리면 됩니다. 순종하겠다는 마음만 드리면 그러면 주님께서 붙잡고 역사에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복음이죠. 어, 그러니까 복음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굿뉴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마음만 드리면 성령께서 붙잡으셔서 이끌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clears throat> 아브라함을 예로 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 담긴 복음, 제가 이렇게 써놨는데 육 절부터 칠 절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 함과 같으니라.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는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조상은 아브라함, 뭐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뭐 이런 노래도 있거든요. 어, 주일학교 때 불렀던 건데, 그러니까 믿음의 조상을 아브라함이라고 부릅니다. 왜냐하면 창세기 십오 장 삼 절 때문이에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네 자손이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많을 것이다 라는 그 말씀을 듣고, 그때 아브라함의 자식이 없었거든요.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영접했습니다. 그 믿음을 고백했을 때 하나님께서 의롭다라고 인정해 주셨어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 약속의 자녀인 이삭이 태어나고 창세기 이십이 장에 하나님께서 그 이삭을 번제로 드려라. 그때 아브라함이 순종하는 마음으로 번제로 드리잖아요. 어, 물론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그 믿음을 이제 중단시키시고, 어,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셨지만, 그러니까 이삭을 드리는 행위가 이십이 장에 나오는데 이걸로 의롭다함을 받은 게 아니라 십오 장 삼 절에서 이미 의롭다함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순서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요건 뭐겠습니까? 요게 율법의 행위잖아요. 그러니까 율법의 행위로 의롭다함을 받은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반응했을 때 의롭다함을 이미 받았다. 그러니까 의로운 사람의 그냥 행위의 모습이 이십이 장이었다. 그리고 이어서 하물며 사백삼십 년 후에 모세를 통해서 율법을 주셨는데 이미 그 이전, 훨씬 이전에 아브라함이 의롭다함을 받은 것은 율법이 있기 훨씬 이전 아니냐. 그러므로 지금도 마찬가지로 율법을 행함으로 의롭다함을 받는 것은 구약을 모르는 깡통이다. 이제 그 얘기하는 겁니다. 그, 즉 어느 것이 먼저냐는 것이죠. 그러니까 율법 이전에, 그 다음에 아브라함의 행위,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어, 이삭을 드리는 그 행위 이전에, 그러니까 듣고 믿을 때 의롭다 하심을 얻었고, 바로 그 고백 가운데 우리도 동일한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의롭다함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찌하여 다시 행위의 율법으로 돌아가고자 하느냐. 이 어리석은 갈라디아 교인들이여, 이제 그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율, 율법의 역할은 뭐냐? 두 가지입니다. 율법은 치유가 아니라 진단서라는 것입니다. 십일 절. 또 하나님 앞에서 아무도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니 이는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말씀 묵상 하실 거잖아요. 하시면 계속해서 율법의 역할은 뭐냐? 죄를 깨닫게 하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너 죄인이야 라는 것을 진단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어, 율법을 통해서 아, 내가 죄인이구나. 내 힘으로는 안 되는구나. 내 행위로는 안 되는구나. 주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그러니까 여러분 진단서가 치유하는 역할을 하는 건 아니죠. 어, 그러니까 참된 구원은, 의롭다함을 얻는 것은 믿음으로 되는 것이다. 그 역할이고요. 그 다음에 이 번 율법은 초등교사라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이 초등교사란 말이 옛날 성경에는 몽학선생이라고 되어 있고요. 이게 헬라어로 파파이고스예요. 파파이고스의 뜻이 뭐냐면은 그 굉장히 부유한 집의 아들을, 자녀를 열여섯 살 때까지 매우 엄격한 교육을 담당하는 노예 교사를 일으키는 말입니다. 어. 그러니까 십육 세까지 그, 어, 이 파파이고스한테 맡겨가지고요, 어, 제대로 교육을 받도록, 어, 뭐 여러 가지 항목에 있어서, 어, 율법이 바로 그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 과정을 거쳐서 우리로 하여금 자유의 아들, 그러니까 상속자의 권세가 있는 자유의 아들이 되게 하시는 것이 목적인데, 마귀는요, 우리를 그 율법의 저주 아래 계속 묶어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십육 세까지는요, 철저한 노예교사의 지도를 받아요. 그리고 나서 그 과정이 지나면 이제 상속자의 아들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자유함의 아들로 이제는 나가야 되는데, 예, 마귀가 주는 이 거짓된 메시지에 속지 말라는 것입니다. 계속 율법의 저주 아래 묶여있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십삼 절과 이십육 절 말씀이 오늘 이제 최종적인 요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십삼 절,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렇게 율법 아래 갇혀있던 우리들을 다 풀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속량이라는 것은 갚았다는 얘기예요. 그 저주를 다 갚으셨다. 죄값을 다 갚으셨다는 뜻이고, 이십육 절, 너희가 다 뭐로 말미암아? 예, 믿음으로 말미암아. 아, 여러분 흔들리지 마십시오. 오직 예수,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야, 갈라디아서 굉장히 중요하죠. 예, 일 장부터 삼 장까지 이제 여러분 말씀 묵상하시고 기도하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아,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